자, 이번엔 마찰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 봅시다. 마찰력은 뭐 이름 자체는 익숙하죠. 마찰이 일어난다라는 말은 그냥 뭔가 비벼졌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들 이해하고 있는데 정확히 뭔지 한번 알아볼게요. 마찰력과 관련된 것 중 하나가 뭐 이런 것들인데, 마찰력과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지만 다 사실은 마찰력과 관련이 있는 말들이에요. 또 마찰력이라는 게 정확히 뭔지 그 본질을 이해하기 위해 되게 좋은 예시들인데, 마지막 건 좀 어려우니까 이건 뺄게. 자, 이 두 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석이 왜 붙어 있을까? 자석이 붙어 있다는 게 초등학교 때는, 자, 이 칠판이 있다고 치면은 어, 아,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되지? 자, 이렇게 칠판이 있고 그게 칠판에 이렇게 자석, 동그란 자석을 딱 붙여놨어. 얘 왜 붙어 있어요? 하면 이렇게 대답하겠죠. 자석은 금속이랑 철, 쇠 뭐 이런 것들이랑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서 어, 이렇게 달라붙으니까 붙어있죠? 라고 생각을 하겠지. 근데 이건 왜 잘못됐다? 자석은 아, 이거 펜 색깔을 못 바꾸나? 자, 아무튼 중력이라는 게 사실은 이 자석 아래로 잡아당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이제 알짜 힘이라는 거를 배웠잖아요. 그럼 중력이 아래로 이렇게 있으면은 얘를 상쇄시키는 위쪽 힘이 존재하지 않으면 자석은 아래, 또 아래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칠판과 자석이 달라붙는 그 방향은 아랫방향을 상쇄시키는 윗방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윗방향의 힘이 대체 뭔지 생각해보면, 아, 자석이 칠판과 꼭 세게 달, 달라붙으면서 접촉해 있잖아. 이런 접촉할 때 생기는 또 마찰, 비벼지는 힘인 이 마찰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석이 떨어지지 않는 이 이유, 중력에 반대되는 이 마찰력이 생기면서 알짜 힘이 영, 힘의 평형을 이루면서 자석이 딱 붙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 마찰력이란 건 대체 뭐길래 생기는 거냐 하면은, 모든 물체는 이렇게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 했어요. 이렇게 알갱이로. 어, 그림을 다시 그려보자. 칠판도 어, 지금 이 상황을, 이 칠판에 자석이 붙어있는 상황을 이렇게 옆에서 본다고 생각할게요. 그럼 이게 칠판에 이렇게 자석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자세히 보면은 칠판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근데 칠판 알갱이가 이렇게 골고루 일렬로 서 있지 않고 알갱이들은 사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튀어나와 있습니다. 울퉁불퉁 불규칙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자, 이번엔 자석을 한번 그려볼게요. 왼쪽에 자석 알갱이들이 이렇게 있는데 자석 알갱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불퉁 이렇게 이루어져 있을 거라고. 자, 이 울퉁불퉁한 애들이 서로 맞닿아 있으면 어떻게 될까? 마치 레고 블록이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렇게 레고 블록이 이렇게, 이거 레고 블록이라고 생각하면 얘네가 둘이 꼭 달라붙어 있으면 어떻게 됐어요? 이 튀어나온 것과 들어간 곳이 일로 이렇게 들어가고 이 튀어나온 게 일로 들어가면 조립이 되면서 잘 떨어지지가 않고 달라붙게 되죠. 이거 정확히 이런 원리는 아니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좀 쉬워요. 이런 알갱이들로, 세상은 알갱이들로 이루어져 있고 물체는 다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겉에 있는 표면에서 이렇게 오돌토돌 튀어나온 알갱이들이 서로서로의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튀어나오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하면서. 그래서 자석이 칠판에 세게 달라붙겠죠. 왜 달라붙어? 어떤 자력, 자석, 자석의 성질이야. 이런 칠판 같은 금속으로 된 애 세게 달라붙을 거고, 달라붙는다는 거는 이 울퉁불퉁 튀어나, 튀어나온 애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아래로 떨어지는 거를 이렇게 방해할 겁니다. 이 오돌토돌 튀어나온 레고 블록이 같이 합체되면서 떨어지지 않는 것처럼. 그래서 마찰력이라는 거는 사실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알갱이들 사이에 튀어나온 울퉁불퉁함 때문에 어떤 방해되는 힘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럼 이 마찰력이 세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강한 이 자석이 만약에 너무 약한 자석이면 아래로 쭉 미끄러질 거예요. 근데 되게 막, 막 네오디뮴 자석 이런 거는 완전히 세게 콕 달라붙어서 절대로 아래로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럼 자석이 세면 왜 마찰력이 세지냐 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 왜, 왜 마찰력이 세지냐? 뭐 레고 블록을 강하게 꾹꾹꾹꾹 합체시키면은 잘 안 떨어지듯이 어떤 물체든 두 물체가 강하게 맞닿아 있으면 마찰력도 세질 수가 있는 겁니다. 레고 블록을 강하게 조립한 거랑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석이 왜 붙어 있냐 하면은 자석이 칠판에 세게 달라붙기 때문에, 세게 접촉하면 접촉할수록 마찰은 또 세지, 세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마찰력 때문에 중력이 있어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물건을 손가락으로 짚는 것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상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뭐 이런 뭐 연필 샤프를 내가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짚는 걸 상상해 봅시다. 그럼 이 연필은 아래로 중력 때문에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고 내가 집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 내가 손가락으로 누르고 있으니까요 하면은 설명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어, 색깔 바꿀 수 있구나. 내가 누르는 힘, 누르는 힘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있을 텐데 이 중력을 상쇄시키나요? 아니죠. 방향이 완전 반, 다르잖아. 중력을 상쇄시키는 힘이라는 거는 뭔가 요 방향으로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그렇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이 힘은 내 손가락 끝에 있는 지문 같은 것들이 만들어내는 마찰력이기 때문이다. 이 마찰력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이 마찰력은 어떻게 생기냐? 내 손끝과 이 연필의 면이 접촉하면서 알갱이들이 서로 달라붙으면서 서로를 방해, 떨어지는 걸 방해한다. 그래서 생기는 게 마찰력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걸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찰력이라는 거는 접촉했을 때 생기는 힘인데 알갱이들이 서로 달라붙으면서 이 운동을 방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접촉을 강하게 강하게 할수록 더 커지는 힘입니다. 그리고 알갱이들이 얼마나 매끈매끈하냐 아니면 얼마나 튀어나와 있냐 같은 물질마다 다를 거예요. 뭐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뭐 사포 이런 애들은 알갱이들이 되게 거칠게 이렇게 매끈매끈하지 않고 알갱이들이 마구마구마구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물질일 거고, 사포 같은 애들은 뭐 유리 이런 애들은 매끈매끈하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사포에 비해서 알갱이들이 좀 이렇게 깔끔하게 튀어나와 있지 않고 이런 식으로 생겨, 생겨 먹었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칠기라는 거는 뭐 겉표면을 이렇게 좀 갈아, 갈아내거나 조금 흠집을 내가지고 알, 일부러 알갱이들을 조금 의도적으로 어느, 어느 부분은 알갱이가 튀어나오게 하고 어느 부분은 알갱이가 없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거칠거칠하게 만들면 또 마찰력이 변할 수 있는 겁니다. 어쨌든 핵심은 마찰이라는 거는 운동을 하려 하는 것을 방해하는 힘이고 접촉해 있을 때 생기고 강하게 눌러질수록 세지는 거다. 그리고 이 모든 게 왜 그러냐 하는 거는 알갱이로, 세상이 알갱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상상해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자, 마찰력의 방향은 대부분의 운동 방향이 반대예요. 근데 대부분이란 말이 왜 붙었냐면 꼭 그렇진 않기 때문이에요. 수업 때 설명했었죠. 어, 그건 지금은 얘기 안 할게. 그래서 사실은 정확히는 운동하려는 방향 또는 미끄러지는 방향의 반대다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렇지만 대부분 마찰력은 운동 방향의 반대야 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자, 마찰력의 크기는 어떻다? 시뮬레이션 한번 봐봅시다.
자, 시뮬레이션을 보면 마찰, 지금 마찰이 있는 바닥 위에 상자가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얘를 오십 뉴턴으로 밀면 마찰력이 오십 뉴턴. 서로 알짜힘이 빵이죠. 힘이 평형인 상태고 운동이 안 변하니까 멈춰 있던 게 계속 멈춰 있게 되는 거야. 일 뉴턴으로 밀면 마찰력도 일 뉴턴, 십 뉴턴으로 밀면 마찰력이 십 뉴턴. 어? 점점 세게 밀어도 마찰력이 계속 나를 따라오죠. 그래서 우리가 상자를 밀었을 때 안 움직이면 마찰력이 나보다 세서야가 아니라 내가 미는 힘이랑 정확히 같은 크기의 마찰력이 반대 방향으로 있기 때문이야 라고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마찰력이라는 거는 어, 값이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이게 멈춰있는 물체에 한해서는 내가 세게 밀면 그만큼 세게 마찰력이 반대 방향으로 생기고, 약하게 밀면 약하게 있고, 그러니까 내가 미는 힘을 딱 상쇄시킬 만큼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 이 상자 어떻게 움직이지? 계속 내가 미는 힘만큼 마찰력이 생기면 얘를 못 움직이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 말했던 이 재질, 거칠기, 그리고 이게 얼마나 바닥과 강하게 접촉해 있냐. 예를 들면 지금 얘는 오십 킬로그램이니까 지구가 오백 뉴턴만큼 얘를 아래 방향으로 잡아당길 거예요. 그럼 이 바닥과 더 강하게 접촉하면서 그 한계가 정해집니다. 이런 여러 가지 특성들이 얼마나 바닥과 강하게 접촉해 있는지, 뭐 재질이 어떤지, 거칠기가 어떤지가 이 마찰력의 한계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한계보다 더 강한 힘으로 밀면 내가 미는 힘이 더 세니까 비로소 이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찰력이, 아이고, 마찰력의 크기, 멈춰있는 물체의 마찰력의 크기는 뭐냐? 내가 미는 힘의, 미, 미는 힘과 정확히 같은 크기만큼 있고, 방향은 내가 미는 힘의 반대 방향, 내가 미는 힘을 상쇄시키는 방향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왼쪽으로 밀면 오른쪽으로 마찰력, 오른쪽으로 밀면 왼쪽으로 마찰력, 이렇게. 그리고 그 한계를 결정해 주는 게 재질, 거칠기, 무게 같은 것들이다. 이렇게 얘는 이백 킬로그램이니까 더 지구가 세게 잡아당기겠죠. 그러니까 바닥과 더 강하게 접촉해서 마찰력이 더 세지기 때문에 얘는 마찰력의 한계가 굉장히 세네요. 그래서 내가 온 힘을 다해도 이 사람이 낼 수 있는 최대 힘이 오백 뉴턴인가 봐. 최대 힘으로 밀어도 음, 마찰력이 계속 따라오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어, 한계가 너무 높나 봐. 그럼 얘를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될까? 냉장고를 부셔서 가볍게 만들던가, 예를 들면 백 킬로그램짜리 물체는 어, 마찰력의 한계가 그렇게 세지 않아서 내가 움직일 수 있네. 이백 킬로그램는 너무 무거워서 한계가 높아서 못 움직이네. 그럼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안 부시고 옮기려면은 바닥의 재질을 바꾸는 것이. 예를, 예를 들면 지금 보면 오른쪽에 있는 이걸 옮기면 바닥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거칠거칠, 좀 덜 거칠. 그래서 덜 거, 거칠거칠한 데서는 마찰력이 약해지니까, 마찰력의 한계가 약해지니까 한계가 굉장히 많이 줄었죠, 아까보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한계가 아예 없으면 어떨까? 이런 얼음 같은 데는 마찰이 없어. 거의 없, 없으니까 아무리 무거워도 내가 옮기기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래서 마찰력의 크기나 방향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어, 내가 미는 힘의 반대, 그리고 아니면 운동 방향의 반대. 크기는 멈춰있던 물체 힘을 가할 때는 미는 방향이랑 언제나 같은 크기로 따라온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문제 보면 마찰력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어, 기역 거칠수록 크기가 커진다. 맞는 말이죠. 방향은 운동 방향과 같아? 어, 같을 때도 있다고 했지만, 자, 한 번 더 설명할게요. 이런 기역, 니은, 디귿 문제를 풀 때 옳은 것이라는 거는 항상 언제든지 옳은 문장을 고르라는 뜻이야. 어, 틀린 예시가 있으면 안 돼요. 어, 마찰력의 방향은 물체 운동 방향과 같다. 사실 같을 때도 있긴 해. 근데 그런 게 있다고 해서 이 말이 맞는 말이 되는 건 아니에요. 틀린 말이에요. 왜냐면 거의 대부분은 운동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생기거든요, 마찰력이. 그래서 틀린 말. 디귿, 마찰력의 크기는 물체의 무게가 가벼울수록 크다. 아니죠. 마찰력은 무거울수록 더 강하게 접촉하면서 알갱이들이 서로 더 강하게 만나, 뭐야, 뭐라 해야 돼. 더 가까이 접촉하면 마치 레고 블록을 꾹 눌러서 세게 조립하듯이 마찰력이 더 세진다고 했어요. 강하게 접촉할수록. 그래서 무게가 크면 클수록 바닥이랑 더 강하게 밀착하니까 마찰력이 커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틀린 말이죠. 답은 일 번. 자, 그림은 마루 위에 있는 상자를 오른쪽으로 힘껏 밀었는데 상자가 어떻게 됐대? 어, 안 움직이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미는 힘이랑 마찰력은 평, 평형을 이룬다. 내가 미는 힘이 뭐 이만큼 있어. 근데 안 움직였다네. 그 말은 내가 미는 힘을 상쇄시키는 반대 방향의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다? 마찰력이다. 두 힘이 평형을 이루고 있고 알짜힘이 영인 거예요. 왜? 안 움직였대잖아. 운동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밀었어. 분명히 힘을 가했는데도 멈춰있던 게 계속 멈춰있다. 운동이 안 변했다. 그럼 알짜힘이 영이다. 알짜힘이 영이라는 거는 내가 미는 힘을 상쇄시키는 마찰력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힘은 평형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는 말. 이 번 거칠기를 작게 하면 상자를 움직일 수 있다. 왜? 맞는 말이죠. 왜? 거칠기를 작게 하면은 이 마찰력의 한계점이 작아져서 어, 내가 지금 미는 힘보다 더 약해서 움직일 수도 있을 거예요. 맞는 말. 삼 번 가벼워진 마찰력이 작아진다. 맞죠? 강하게 접촉할수록 이 바닥과 강하게 접촉할수록 세지는 게 마찰력이라 했는데 가벼워지면 덜 접촉하니까 마찰력이 작아질 수 있어요. 맞는 말. 사 번 마찰력의 방향은 사람이 상자를 미는 방향과 반대다. 맞죠? 반대여야만 힘이 평형을 이룰 수 있으니까요. 오 번 더 큰 힘을 주어서 움직일 때 마찰력의 방향이 바뀐다. 아니에요. 마찰력이 멈춰있을 때가 가장 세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마찰력이 살짝 조금 줄어든다고 했었어요, 수업 때. 근데 수, 이 마찰력이 좀 줄어들 수는 있어도 방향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마찰력이 뭐 내가 미는 힘을 도와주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어, 크기가 줄 수는 있어도 방향은 변하지 않습니다. 땡. 답은 오 번.